김대호의 중개사TV 2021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부동산학개론 6번을 풉니다. 자, 6번은 거미집 이론이 나왔습니다. 자, 거미집 이론과 수요와 공급 이론을 반드시 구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요와 공급 이론은 항상 수요량과 공급량, 수요량은 QD가 되고 공급량은 QS가 되는데, 이게 함수식으로 나왔을 때 수요량과 공급량은 항상 가격에 영향을 받습니다. 수요량은 얼마 얼마 P값이 나와야 돼요. 이 P 앞에 있는 게 기울기가 됩니다. 수요와 공급에서는 항상 QD는 얼마의 가격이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수요량과 공급량은 가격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거미집 이론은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수요 공급량의 반대 이론이 거미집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미집 이론은 가격이 공급량, 수요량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 가격이 뭐에 영향을 받는다? 수요량과 공급량에 영향을 받는다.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항상 거미집 이론 하면은 P값이 나와야 됩니다. 거미를 죽여라 하고 하면은 P를 본다 이거죠. 그러니까 거미집 이론은 무조건 P가 나와야 돼요. P는 얼마 얼마 QD, 얼마 얼마 QS로 고쳐야 됩니다. 반드시 함수식 문제가 나왔을 때, 함수식 문제 나오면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죠. 자, 반드시 이걸 기초를 먼저 외워야 됩니다. 거미집 이론은 뭐에 반대다? 수요와 공급 이론에 반대다. 그래서 거미집 이론은 P값은, P는, 가격은 수요량과 공급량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P값이 먼저 나와야 돼요. P는, 거미는 피를 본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이렇게 됩니다. 자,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거미는 P값은 얼마 얼마 수요량, 공급량으로 나와야 된다. 그리고 함수식 앞에 QD와 QS 앞에 있는 그 숫자가 기울기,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말한다. 반드시 함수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는 기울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함수식의 기울기를 잡아야, 자, 거미집 이론을 풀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거미집 이론은 뭐에 반대다? 수요와 공급 이론에 반대다. 수요와 공급 이론을 먼저 잡아야 되죠. 수요와 공급은 항상 QD는 수요량은 얼마 얼마 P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수요와 공급이 나왔으니까 수요량은 가격에 영향을 받는다. 수요량 QD 또는 공급량 QS는 얼마 얼마 P값이 나와야 된다. P 앞에 있는 숫자가 그래프의 기울기입니다. 자, 그러나 거미집 이론은 반대죠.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그래서 P는 수요량과 공급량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가격은 뭐에 영향을 미친다? 수요와 공급량에 의해서 가격이 영향이 받는답니다. 그래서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P는 얼마 얼마 QD다. 이렇게 나와서 QD, QS 앞에 있는 숫자가 그 함수식의 그래프가 된다 이겁니다. 자, 함수식의 기울기가 돼요. 기울기. 그 함수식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되는 게 QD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거미집 이론은 항상 뭐부터 시작한다? P는 이렇게 시작해야 됩니다. P는 얼마 얼마 QD 얼마 얼마 QS로 간다. 자, 거미집 이론은 P는 이렇게 나와야 되고, 수요와 공급 이론은 QS는 QD는 얼마 얼마 P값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거미줄은 항상 뭐가 중심이다? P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시작이. 자, P값은 가격은 수요량과 거래량에 영향을 받는다. 자, 이게 거미집 이론입니다. 자, 거미집 이론의 함수식이 나오면 반드시 P는로 고쳐야 됩니다. 얼른 P는 이렇게 고쳐야 돼요. 수요와 공급의 함수식을 거미집 이론의 함수식으로 바꿔서 기울기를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거미집 이론은 가격이 한쪽으로 모아지는 수렴형이 있고 가격이 들쑥날쑥하는 발산형이 있습니다. 폭락과 폭등이 반복되는 발산형이 있고 가격이 일정한 것으로 계속 순환하는 순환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 함수식 기울기가 나왔을 때 거미집 이론은 자, 수요 이론, 수요의 기울기가 더 작으면, 수요의 기울기가 더 작으면 가격이 수렴합니다. 기울기가 작아야 돼요. 기울기가 작아야 가격은 수렴, 한쪽으로 수렴합니다. 근데 공급의 기울기가 작으면, 가격은 발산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항상 함수식의 그래프는 기울기가 작은 쪽을 먼저 잡는다. 기울기가 작은 쪽이 수요이면 가격이 수렴합니다. 기울기가 작은 쪽이 공급이면 가격이 발산한다. 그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기울기가 동일하면 순환형이라 그럽니다. 기울기가 똑같으면 순환형이다. 자, 그래서 거미집 이론의 함수식이 나왔다. 그러면 먼저 할 거, 거미는 항상 피를 빨아먹는다. P는 하고 함수식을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QD나 QS의 앞에 있는 숫자가 기울기가 된다. 그럽니다. 그 그래프의 기울기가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끼리 비교해서 기울기가 작은 쪽이 공급에 있으면 그거는 가격이 발산하는 거고, 기울기가 작은 것이 수요에 있으면 가격이 수렴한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 함수식의 그래프를 보면 얼른 자, 네모 안에 있는 함수식이 QD는 이렇게 나왔죠. 이게 일반적인 수요와 공급에 대한 기울기입니다. 이걸 얼른 거미집 이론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P는 이렇게 그래프 함수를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자, 문제 6번에 들어갑니다. 자, A주택시장과 B주택시장의 함수 조건이 다음과 같다. 자, 거미집 이론에 의한 두 시장의 모형 형태 이렇게 나오면 거미집 이론이다 이런 단어가 나오면 얼른 머리에 뭐부터 시작한다? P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원래 거미가 피를 빨아먹지 않지만 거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거머리는 뭘 빨아먹는다? 피를 빨아먹는다. 그래서 피는 이렇게 항상 고쳐야 돼요. 자, 거미집 이론, 거머리 이론 하면은 뭐다? 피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박스 안에 있는 A주택시장 QD는 이렇게, QD는 QS는 이렇게 하면 일반 수요 공급의 함수입니다. 이걸 얼른 자, P는 하고 함수식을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A주택은 얼른 P로 고치면, 자, A주택의 수요시장의 수요의 함수는 QD는 200-P를 P는으로 고치면 P는 하고 함수식을 전환시켜야 돼요. 그러면 P는 하면 부호가 다 바꿔지겠죠. 200- QD가 됩니다. 자, 200-QD하고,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도 함수식을 바꿔야 되죠. QS는 100 플러스 4P를 P는으로 고쳐야 됩니다. 그럼 일단은 4P는 자, 마이너스 100 플러스 QS가 되는데, 자, P 값을 고쳐야 되죠. P는 4를 또 이전시켜야 되죠. 그 마이너스 4분의 100 플러스 4분의 1 QS가 됩니다. 자, 여기서 QD와 QS 앞에 있는 숫자가 기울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수요함수의 기울기는 1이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요. 부호는 절대값이 기울기니까. 그래서 수요함수의 기울기는 1이고 공급함수의 기울기는 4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어느 게 더 작습니까? 4분의 1이 더 기울기가 작죠. 그래서 함수의 기울기만 판단해야 됩니다. 함수에서는. 그래서 기울기가 공급의 기울기가 작으니까 A주택은 발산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주택을 또 P는으로 고쳐야 되죠. 자, 네모 안에 있는 함수식은 수요와 공급에 대한 함수식입니다. QD는 P 이렇게 나오면 수요와 공급에 대한 함수식이다. 거미집이론은 얼른 P는으로 고쳐야 돼요. 자, 그래서 QD는 500-2P를 P는 이렇게 고치면 P는 2분의 500 마이너스 2분의 1 QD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QS도 얼른 P는 이렇게 고쳐야 되죠. 그러면은 공급에 대한 함수를 P는 마이너스 400 플러스 2QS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수요와 공급의 비주택도 QD 앞에 있는 숫자가 기울기죠. 그래서 2분의 1과 2를 비교하니까 2분의 1이 더 작죠. 그래서 수요의 기울기가, 수요의 2분의 1 기울기가 공급의 2보다 기울기가 더 작죠. 자, 기울기가 작은 게 수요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수요의 기울기가 작으면 수렴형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비주택은 수렴형이다. 그래서 문제 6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자, 반드시 거미집 이론은 어렵다고 하는데, 자, 어려운 가운데 고득점을 위하는 수험생들은 반드시 맞춰야 되면, 거미집 이론하면 거머리라 생각하시고, 거미집 이론 피를 빨아먹는다 하면 항상 함수식이 뭐부터 시작한다? P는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P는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함수식을 전환시킨다. 그리고 QS와 QD 공급과 수요의 그 함수 앞에 있는 게 숫자가 기울기다. 기울기끼리 비교해서 기울기가 적은 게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형, 기울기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형이 됩니다. 기울기가 적다는 말은 탄력성이 크다는 말입니다. 탄력성이 공급이 더 크면 발산형, 탄력성이 수요가 더 크면 수렴형입니다. 탄력성을 비교할 때는 큰 쪽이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 탄력성이 큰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 자, 근데 기울기 함수식으로 나왔으면 기울기만 놓고 보는 거예요. 자, 기울기가 적은 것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기울기가 적은 게 공급에 들어있다. 그러면 발산형, 기울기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다. 그러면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거미집 이론은 어려우면 반드시 통과하는데 반드시 숙달하기 전에 무엇부터 한다? 수요와 공급의 함수와 반대다. 자, 수요와 공급 이론은 Q는 QD는 이렇게 나오는데, 자, 거미집 이론은 반드시 거미는 뭐다? 거머리하고 같다. 거머리는 피를 빨아먹는다. 그래서 거미집 이론은 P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P는 QS와 QD로 얼른 함수식을 전환을 시켜서 QD와 QS의 앞에 있는 절대값 숫자가 기울기다. 그 기울기가 작은 쪽이 공급에 들어있으면 이것은 공급이 발산이고, 기울기가 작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이 함수는 수렴형이 됩니다. 기울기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형, 기울기가 적은 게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형으로 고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 6번에 이 거미집 이론에 의한 두 시장의 모형 형태는 하면 이 박스 안에 있는 A주택과 B주택의 함수식을 P는 하고 P값으로 해서 함수를 전환하고 QD와 QS의 숫자를 비교해서 이게 바로 기울기를 말하는 거니까 이 숫자가 적은 쪽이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형, 숫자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형으로 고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A 함수는 A주택은 발산형이고 B주택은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항상 함수식의 거미집이론의 풀이를 반드시 숙지하시고 내용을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자, 6번 문제는 어렵죠. 어려운 가운데 고득점 수험생들은 반드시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뭐부터 시작한다? 거미집 이론은 반드시 함수식을 P값으로 먼저 고쳐야 된다. P는 거미는 거머리니까 그래서 P값으로 먼저 고치고 나서 QS와 QD 앞에 있는 숫자가 그 함수의 기울기다. 기울기가 작은 게 공급에 들었으면 발산형, 기울기가 작은 게 수요에 들었으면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6번의 정답은 4번으로 갑니다. 김대호의 중개사TV 2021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부동산학개론 6번을 풉니다. 자, 6번은 거미집 이론이 나왔습니다. 자, 거미집 이론과 수요와 공급 이론을 반드시 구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요와 공급 이론은 항상 수요량과 공급량, 수요량은 QD가 되고 공급량은 QS가 되는데 이게 함수식으로 나왔을 때 수요량과 공급량은 항상 가격에 영향을 받습니다. 수요량은 얼마 얼마 P값이 나와야 돼요. 이 P 앞에 있는 게 기울기가 됩니다. 수요와 공급에서는 항상 QD는 얼마의 가격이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수요량과 공급량은 가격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거미집 이론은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수요 공급량의 반대 이론이 거미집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미집 이론은 가격이 공급량, 수요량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 가격이 뭐에 영향을 받는다? 수요량과 공급량에 영향을 받는다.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항상 거미집 이론 하면은 P값이 나와야 됩니다. 거미를 죽여라 하고 하면은 P를 본다 이거죠. 그러니까 거미집 이론은 무조건 P가 나와야 돼요. P는 얼마 얼마 QD, 얼마 얼마 QS로 고쳐야 됩니다. 반드시 함수식 문제가 나왔을 때 함수식 문제 나오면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죠. 자, 반드시 이걸 기초를 먼저 외워야 됩니다. 거미집 이론은 뭐에 반대다? 수요와 공급 이론에 반대다. 그래서 거미집 이론은 P값은, P는, 가격은 수요량과 공급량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P값이 먼저 나와야 돼요. P는, 거미는 피를 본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이렇게 됩니다. 자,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거미는 P값은 얼마 얼마 수요량, 공급량으로 나와야 된다. 그리고 함수식 앞에 QD와 QS 앞에 있는 그 숫자가 기울기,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말한다. 반드시 함수식을 문제 나왔을 때는 기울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함수식의 기울기를 잡아야 자, 거미집 이론을 풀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거미집 이론은 뭐에 반대다? 수요와 공급 이론에 반대다. 수요와 공급 이론을 먼저 잡아야 되죠. 수요와 공급은 항상 QD는 수요량은 얼마 얼마 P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수요와 공급이 나왔으니까 수요량은 가격에 영향을 받는다. 수요량 QD 또는 공급량 QS는 얼마 얼마 P값이 나와야 된다. P 앞에 있는 숫자가 그래프의 기울기입니다. 자, 그러나 거미집 이론은 반대죠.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그래서 P는 수요량과 공급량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가격은 뭐에 영향을 미친다? 수요와 공급량에 의해서 가격이 영향이 받는답니다. 그래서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P는 얼마 얼마 QD다. 이렇게 나와서 QD, QS 앞에 있는 숫자가 그 함수식의 그래프가 된다 이겁니다. 자, 함수식의 기울기가 돼요. 기울기. 그 함수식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되는 게 QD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거미집 이론은 항상 뭐부터 시작한다? P는 이렇게 시작해야 됩니다. P는 얼마 얼마 QD 얼마 얼마 QS로 간다. 자, 거미집 이론은 P는 이렇게 나와야 되고, 수요와 공급 이론은 QS는 QD는 얼마 얼마 P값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거미집 이론은 항상 뭐가 중심이다? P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시작이. 자, P값은 가격은 수요량과 거래량에 영향을 받는다. 자, 이게 거미집 이론입니다. 자, 거미집 이론의 함수식이 나오면 반드시 P는로 고쳐야 됩니다. 얼른 P는 이렇게 고쳐야 돼요. 수요와 공급의 함수식을 거미집 이론의 함수식으로 바꿔서 기울기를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거미집 이론은 가격이 한쪽으로 모아지는 수렴형이 있고 가격이 들쑥날쑥하는 발산형이 있습니다. 폭락과 폭등이 반복되는 발산형이 있고 가격이 일정한 것으로 계속 순환하는 순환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 함수식 기울기가 나왔을 때 거미집 이론은 자, 수요 이론, 수요량의 수요의 기울기가 더 작으면, 수요의 기울기가 더 작으면 가격이 수렴합니다. 기울기가 작아야 돼요. 기울기가 작아야 가격은 수렴, 한쪽으로 수렴합니다. 근데 공급의 기울기가 작으면, 가격은 발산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항상 함수식의 그래프는 기울기가 작은 쪽을 먼저 잡는다. 기울기가 작은 쪽이 수요이면 가격이 수렴합니다. 기울기가 작은 쪽이 공급이면 가격이 발산한다. 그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기울기가 동일하면 순환형이라 그럽니다.
기울기가 똑같으면 순환형이다. 자, 그래서 거미집 이론의 함수식이 나왔다. 그러면 먼저 할 거, 거미는 항상 피를 빨아먹는다. P는 하고 함수식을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QD나 QS의 앞에 있는 숫자가 기울기가 된다. 그럽니다. 그 그래프의 기울기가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끼리 비교해서 기울기가 작은 쪽이 공급에 있으면 그거는 가격이 발산하는 거고, 기울기가 작은 것이 수요에 있으면 가격이 수렴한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 함수식의 그래프를 보면 얼른, 자, 네모 안에 있는 함수식이 QD는 이렇게 나왔죠. 이게 일반적인 수요와 공급에 대한 기울기입니다. 이걸 얼른 거미집 이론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P는 이렇게 그래프 함수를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자, 문제 6번에 들어갑니다. 자, A주택시장과 B주택시장의 함수 조건이 다음과 같다. 자, 거미집 이론에 의한 두 시장의 모형 형태 이렇게 나오면 거미집 이론이다 이런 단어가 나오면 얼른 머리에 뭐부터 시작한다? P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거미는 피를 빨아먹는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원래 거미가 피를 빨아먹지 않지만 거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거머리는 뭘 빨아먹는다? 피를 빨아먹는다. 그래서 피는 이렇게 항상 고쳐야 돼요. 자, 거미집 이론, 거머리 이론 하면은 뭐다? 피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박스 안에 있는 A주택시장 QD는 이렇게, QD는 QS는 이렇게 하면 일반 수요 공급의 함수입니다. 이걸 얼른, 자, P는 하고 함수식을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A주택은 얼른 P로 고치면, 자, A주택의 수요시장의 수요의 함수는 QD는 200-P를 P는으로 고치면 P는 하고 함수식을 전환시켜야 돼요. 그러면 P는 하면 부호가 다 바꿔지겠죠. 200-QD가 됩니다. 자, 200-QD하고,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도 함수식을 바꿔야 되겠죠. QS는 100 플러스 4P를 P는으로 고쳐야 됩니다. 그럼 일단은 4P는 자, 마이너스 100 플러스 QS가 되는데, 자, P 값으로 고쳐야 되죠. P는 4를 또 이전시켜야 되죠. 그 마이너스 4분의 100 플러스 4분의 1 QS가 됩니다. 자, 여기서 QD와 QS 앞에 있는 숫자가 기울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수요함수의 기울기는 1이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요. 부호는 절대값이 기울기니까. 그래서 수요함수의 기울기는 1이고 공급함수의 기울기는 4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어느 것이 더 작습니까? 4분의 1이 더 기울기가 작죠. 그래서 함수의 기울기만 판단해야 됩니다. 함수에서는. 그래서 기울기가 공급의 기울기가 작으니까 A주택은 발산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주택을 또 P는으로 고쳐야 되죠. 자, 네모 안에 있는 함수식은 수요와 공급에 대한 함수식입니다. QD는 P 이렇게 나오면 수요와 공급에 대한 함수식이다. 거미집 이론은 얼른 P는으로 고쳐야 돼요. 자, 그래서 QD는 500-2P를 P는 이렇게 고치면 P는 2분의 500 마이너스 2분의 1 QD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QS도 얼른 P는 이렇게 고쳐야 되죠. 그러면은 공급에 대한 함수를 P는 마이너스 400 플러스 2QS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수요와 공급의 비주택도 QD 앞에 있는 숫자가 기울기죠. 그래서 2분의 1과 2를 비교하니까 2분의 1이 더 작죠. 그래서 수요의 기울기가, 수요의 2분의 1 기울기가 공급의 2보다 기울기가 더 작죠. 자, 기울기가 작은 게 수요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수요의 기울기가 작으면 수렴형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비주택은 수렴형이다. 그래서 문제 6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자, 반드시 거미집 이론은 어렵다고 하는데, 자, 어려운 가운데 고득점을 위하는 수험생들은 반드시 맞춰야 되면 거미집 이론하면 거머리라 생각하시고, 거미집 이론 피를 빨아먹는다 하면 항상 함수식이 뭐부터 시작한다? P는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P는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함수식을 전환시킨다. 그리고 QS와 QD 공급과 수요의 그 함수 앞에 있는 게 숫자가 기울기다. 기울기끼리 비교해서 기울기가 적은 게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형, 기울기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형이 됩니다. 기울기가 적다는 말은 탄력성이 크다는 말입니다. 탄력성이 공급이 더 크면 발산형, 탄력성이 수요가 더 크면 수렴형입니다. 탄력성을 비교할 때는 큰 쪽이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 탄력성이 큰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 자, 근데 기울기 함수식으로 나왔으면 기울기만 놓고 보는 거예요. 자, 기울기가 적은 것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기울기가 적은 게 공급에 들어있다. 그러면 발산형, 기울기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다. 그러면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거미집 이론은 어려우면 반드시 통과하는데 반드시 숙달하기 전에 무엇부터 한다? 수요와 공급의 함수와 반대다. 자, 수요와 공급 이론은 Q는 QD는 이렇게 나오는데, 자, 거미집 이론은 반드시 거미는 뭐다? 거머리하고 같다. 거머리는 피를 빨아먹는다. 그래서 거미집 이론은 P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P는 QS와 QD로 얼른 함수식을 전환을 시켜서 QD와 QS의 앞에 있는 절대값 숫자가 기울기다. 그 기울기가 작은 쪽이 공급에 들어있으면 이것은 공급이 발산이고, 기울기가 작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이 함수는 수렴형이 됩니다. 기울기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형, 기울기가 적은 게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형으로 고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 6번에 이 거미집 이론에 의한 두 시장의 모형 형태는 하면 이 박스 안에 있는 A주택과 B주택의 함수식을 P는 하고 P값으로 해서 함수를 전환하고 QD와 QS의 숫자를 비교해서 이게 바로 기울기를 말하는 거니까 이 숫자가 적은 쪽이 공급에 들어있으면 발산형, 숫자가 적은 게 수요에 들어있으면 수렴형으로 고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A 함수는 A주택은 발산형이고 B주택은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항상 함수식의 거미줄의 풀이를 반드시 숙지하시고 내용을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자, 6번 문제는 어렵죠. 어려운 가운데 고득점 수험생들은 반드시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뭐부터 시작한다? 거미집 이론은 반드시 함수식을 P값으로 먼저 고쳐야 된다. P는 거미는 거머리니까 그래서 P값으로 먼저 고치고 나서 QS와 QD 앞에 있는 숫자가 그 함수의 기울기다. 기울기가 작은 게 공급에 들었으면 발산형, 기울기가 작은 게 수요에 들었으면 수렴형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6번의 정답은 4번으로 갑니다.